체했었어. 그러니까 어제 자기 전에 부대찌개 남은 거 끓여 먹고 잤거든. 근데 그걸 너무 빨리 먹었나 봐. 맛있어가지고 그냥 계속 우겨 넣었는데 어제 부대찌개를 그렇게 너무 좀 천천히 먹을걸. 막 햄 그거 맛있다고 그걸 그 기다란 거를 그냥 한 입에 먹고 밥 먹고 국물 처먹고 또 소세지 처먹고. 아, 근데 그 순간적으로 내가 지금 이렇게 존나 아픈 와중에 드는 생각이 뭔지 아냐? 아, 피자 먹고 싶다.
바보복숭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형 꼭꼭 씹어드세요. 사랑해요.
일부러 콜라 안 먹으려고 몸 생각해서.
형 콜라보단 피자 문제 아닐까요?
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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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스. 아, 너무 많이 뿌렸는데?
형 그냥 제로 콜라를 사랑.
어떡하지?
어 마리아 이겼단 말이야 별 달란 말이야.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아, 피클 하나만 갖다 주냐? 센스 없게. 그래 두 개 갖다 줘야지 센스 있게. 아, 몸이 전체적으로 아파서 부은 거야 아니면 살이 찐 거냐고? 원래 내 몸인데? 윤중아, 가난한 사람들은 밥도 굶고 이렇게 구경하고 있단다. <laughs> 진짜 너 혼자 배불리 먹는 모습을 보니 놀부가 생각나네. 야이. 와, 콜라 못 참겠다. 피자 먹으니까 콜라 회사를 폭파시켜야 돼. 이 개새끼들 이거 마약 음료수를 만들었어.
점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에이! 에이!
지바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! 아이고!
하루 만에 이렇게 돌아온다고?
아이! 와, 나 배부르다. 아, 뭘 버려? 이따 먹어야지. 163이라고 내가? 키로를 또 존나 줄여버리네. 걔 10난장이로 만들어버리네. 키로 바꿨냐고?
형이 준호 성대보다 커.
그 둘은 진짜 존나 작아. 준호는 160, 161? 그냥 땅에 붙어있다고 생각하면, 그림자라고 생각하면 돼. 준호가 지가 166이래? 절대 안 돼, 진짜. 절대로. 나는 167 맞아. 어쩔 수가 없어. 상검 때 나왔어, 그렇게.
분화신고 나온 거 아니에요.
아니에요.
아, 하필 저거랑 싸워가지고 지금 아.
윤중아, 너 동공 보니까 이 병원 얼른 가봐라. 너 당뇨끼 있는 것 같다.
먹이지 많이 끊고 쌍둥 맞고.
억울 아니다? 아기래요, 형님. 이게 풀캠으로 한 상태에서 눈동자만 보고 저 당뇨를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, 진짜요? 형님 어디 뭐 저기 의학과 의대생이세요 혹시? 아, 돌팔이라고? 이 개새끼가. 아니, 당뇨 그게 좀 걱정되긴 하지.
네, 바꿨어.
왜냐면 주변에 당뇨 걸린 사람들이 너도 나도 당뇨 걸려봤다 그러고 뭐 위험했다 그러고 그러니까.
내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거 했다.
당뇨는 유전이 세다.
야, 이거 지나고 들어가자. 안전하게.
근데 뭐 유전보다도 식습관 안 좋으면은
아, 아니 그러니까 이거 그거
걸리는 거 아니야? 당뇨는 유전보다도? 유전이라는 게, 당뇨 유전이라는 게 부모님이 당뇨고 내가 아무리 건강해 살아도 걸릴 위험이 많다는 거야?
오, 야야야, 이플링.
부모님이 당뇨면?
맞아 맞아 맞아.
유전성 당뇨가 있고 아닌 게 있다고? 존나 신기하네.
당뇨 걸리는 사람 뚱뚱한 사람밖에 못 봤는데.
종합검진은 내가 군대 가기 전에 한번 했었거든.
하나 그것도 이제
군대 가기 전에 이제 안 한 지 좀 된 거지.
우리 시너지 좋았다잉.
근데 그때도 좀 살 좀 빼라고 병명 나왔었어.
와, 서드만 안 떴으면 존나 킹인데.
맞아. 온몸에 땀 내면서 최근에 운동해본 적 언제냐고?
와, 나왔더라.
와, 그런 적 없는데?
이제 바꿔드릴게요, 형님들.
짬뽕 먹으면서 땀 흘린 적은 있어.
제가 유비한테 유비한 세 부대 있었는데 이제
땀 흘린 거는 짬뽕 먹으면서 땀 흘린 적밖에 없는 것 같은데?
이거 자연이지?
네, 이제 자연빵.